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중, 아홉, 열, 잡고, 어이. 자, 10번. 하나, 빨리 해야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잡고.
아, 두 개 껐다.
자, 전체 하나, 둘, 셋 하면 입으로 꺼. 짧게. 둘. 기합 짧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성공. 열. 전체 잡고.
뭐야? 이거 뭐야? 관장님, 저 뜨거운 물이 튀겼습니다.
잠깐하고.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잡고. 자, 얼굴 앞으로.
물량만.
자, 하나.
에이.
야, 조용히 하라고. 잡고. 자, 둘,
에이.
셋,
에이.
넷.
에이.
초에다 해야지. 다섯,
에이.
초에다. 여섯,
에이.
일곱,
에이.
열,
에이.
아홉,
에이.
열.
에이.
잡고. 간다. 자, 전체. 자, 10번. 하나,
어?
둘, 기합. 높이 올려. 셋, 넷, 다섯. 초에다 해야지. 여섯, 일곱,
어? 내렸어. 나 안 쳤는데?
열, 아홉, 열.
아.
잡고. 하나.
에.
둘.
에.
셋.
에.
넷.
에.
다섯.
에.
잡고. 실패. 잡고. 종이.
네.
바로 종이.
해동.
준비. 발도. 잡고.
아, 잘됐어. 저는 해동.
종이.
또 필리핀 사람들과.
필리핀은 날려버려. 종이.
선장님 뭐지?
해동.
발도.
어이. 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종이.
해동.
발도.
너무 해준 것 같은데?
오씨.
와.
예.
똥.
똥.